손등 밀어서 자, 엄지발가락 종아리 쓸어서 올라갈게요. 자, 뒤꿈치부터 밀면서 등 세우고 다리 내리고 앞으로 건너가면서 반대쪽 발 들고 객석 보고 다시 앞으로 4번 플리 아라베스크 천천히 여기서 펑쉬 가슴으로 손끝 보고 서인 다리 중심 실어주고 플리 피르브쇼 레벨 로이 다리 앞으로 피고 뒤로 아라베스크 천천히 갈게요 기다려자 거기서 팡쉐 가슴으로 손끝 멀리 내다보고 에티튜드로 네, 브로미나드 기다려 기다리고 홈듀우팔안 바로 내리고 레벨로페 다리 차고 업말랑스 피케 아라베스크 파이 팔 돌리면서 람베르스 파드브레 4번 플리 중심 잡고 팔한 번에 당기듯이 에그 쉬어 때 뒤꿈치 밀어 서네자프랑바트마업에 네. 플리 데벨로페나 알롱지 파드브레 뒤에 발 가슴으로 손 찌려다 보고 뒤꿈치 더 당기고 쉬어 때5번 정확히 둘프랑바트마업에 자 사선 뒤로 플레이 데벨로 빼, 알람제 뒤로 바드 빼, 에 뒤로 팔 알라스코 팔 알라스코 계속 뒤로 줄 때, 네, 이또한 네. 바투마 업 무릎 펴서 업 앞으로 바드벨 한 바퀴 돌고 뒤로 한번 잡지 왼쪽 뒤로 두번둘줄대로 두, 하나 자, 반대만 무릎 펴서 쳐세요. 오른팔 위로, 에이. 둘 앞으로 파드볼. 자, 마지막 4번으로 장지, 앱 파드볼. 플리 누르고 업 포즈, 앱 파드볼. 돌고 아라베스크 플리에다 달리고, 팔다리 동시에 업 당기고, 레벨로피 4번, 팔 위로 업로번샷 세, 더블 에 스팟, 스팟. 기다려 기다려 4 4 1 2 3 4 5 6 7 8 9 1 2 3 4 5 위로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뒤로 9 1 4 5 6 7 6 7 뒤로 2번. a 티튜드 t u d e 플 i n b 티튜드업플 h 업. 아 l p 스크 y 고 반대쪽 4번 t 티튜드타 e u 위로 업 a 리 y 출발 1, 2, 3 a 번 k 번 4, 2, 3리 e c k go, one, t h a 바 s all. 바 t t i t u d e 왼발 앞에 4번, 2번, 4번. 자, 한 세트 더. 다시 위로. 둘, 셋, 1 2번, 5번. 오른발 앞에 4번, 2번. 오른쪽으로. 클리, 쌉, 아셈블레. 발 받고, 마지막. 힘내서, 둘, 바닥 밀어서. 상체 움직이지 않게. 둘, 왼발. 4 1이 에이, 클리, 아셈블레. 션. 끝까지 발 풀리지 않게. はいトラサワあアラですおびろ